안녕하세요, Doctor Sol입니다. 이 영상으로 더 똑똑해지고 건강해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솔독이는 점점 머리털이 많이 빠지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도 대머리이시라 탈모에 대해 스트레스를 받다가 해바라기 씨에 탈모약 성분인 비오틴이 많이 들어있다고 들어서 다가 햄스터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탈모약으로 알려진 비오틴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가지는지, 어떤 음식에 비오틴이 많은지, 하루 권장 섭취량은 얼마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비오틴의 부작용은 무엇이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비오틴은 비타민 B의 한 종류로 비오틴이 몸에 부족하게 되는 경우에는 정말 드물지만 부족할 경우 탈모가 오고 손톱도 부실해집니다. 따라서 비오틴은 머리카락 생성, 피부 및 손톱 재생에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탈모 부분만 볼 때 비오틴이 탈모 효과가 있었다고 결과가 난 대규모 연구는 없었고 단지 어린이들에서만 효과가 있었다는 사례는 있었습니다. 비오틴이 함유한 음식들로는 간, 계란, 생선, 고기, 견과류 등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비오틴은 주로 몸에 저장될 때 간에 저장되기 때문에 조리된 소간은 일 회 제공량의 삼십 점 팔 마이크로그램이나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비오틴만 보자면 거의 제일 풍부한 음식입니다. 달걀도 충분히 익혔다면 십 마이크로그램, 통조림, 연어, 조리된 돼지도 각각 오 마이크로그램, 삼 점 팔 마이크로그램, 구운 해바라기씨, 아몬드는 각각 이 점 육 마이크로그램, 일 점 오 마이크로그램의 비오틴을 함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왜 생음식이 아닌 조리된 음식을 소개하는지 아시나요? 그것은 비오틴이 우리 몸에 어떻게 흡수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비오틴만을 먹는다면 그 비오틴은 백 퍼센트 장에 흡수됩니다. 아비딘이라는 물질도 음식에 존재할 수 있는데 이 아비딘은 비오틴에 결합하여 장에 흡수되는 것을 막습니다. 하지만 음식을 열로 조리하게 되면 아비딘이 변성되어서 비오틴과 결합하지 못하게 되고 자유롭게 된 비오틴은 흡수되기 때문에 비오틴을 온전히 섭취하고 싶다면 생음식보다는 조리해서 먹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보통 성인의 경우에는 비오틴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삼십 마이크로그램 정도입니다. 임신할 때도 동일하나 모유 수유를 하실 때면 비오틴이 부족할 수 있어서 비오틴을 오 마이크로그램 더 드셔야 됩니다. 비오틴에 대한 대대적인 연구들이 없어서 의사로서 비오틴이 탈모에 효과가 있기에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아주 놀랍게도 비오틴을 하루에 이백 밀리그램씩이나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도 해가 거의 없다는 연구가 여럿 나오는 거 보아서 부작용, 독성도 거의 없습니다. 이 부분만큼은 솔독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모두들 만수무강하세요.